네, 안녕하세요. 톡스파이크입니다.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해서 오랜만에 톡스파이크로 이렇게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는데요. 새해를 맞았지만은 배구계는 다소 시끄러운 분위기 속에서 V리그를 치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는 흥국생명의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지난 이 일 흥국생명은 보도자료를 통해 권순찬 감독과의 동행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구단과 감독 간의 방향성이 맞지 않아서라는 이유로 해임을 결정하게 됐고, 그 다음에 이뤄졌던 지에스 칼텍스 경기에서는 이영수 코치가 감독 대행으로 경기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좀 어수선한 상황 속에서의 경기를 치렀지만은 다행히 흥국생명이 풀세트 접전 끝에 삼 대 이로 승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좀 혜성 씨는 이 상황을 봤을 때 좀 어떤 생각을 좀 가지게 되셨을까요?
보자마자 좀 아쉬운 선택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어요.
음.
이 라운드가 끝난 시점에서 흥국생명과 현대건설은 오 점 차이가 났었거든요, 승점.
음. 음.
근데 이제 삼 라운드가 끝났을 때는 삼 점 차를 줄이면서 점점 이제 추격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어, 진짜 흥국생명이 우승을 원했다고 하면 그렇게 좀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는 권순찬 감독한테 계속 지도를 맡겨야 됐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실제로 앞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지난 시즌에는 육 위로 마무리했던 흥국생명이 이번 시즌은 계속 상위권에 있으면서 정말 좋은 행보를 보여줬잖아요. 그런 식으로 갑자기 어수선한 상황 속에서 이영수 수석 코치도 사임 의사를 밝히면서 이거는 선수들에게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아서 선수들도 이제 인터뷰실에 들어오자마자 저희 취재진들이 이, 이영수 수석 코치도 사임을 하게 됐다라고 해서 그 상황조차도 많이 혼란스러웠는데 좀 희수 씨는 좀 어떻게 보셨을까요?
저는 프로스포츠의 팬이기도 하고 기자이기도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믿어온 프로스포츠 팀의 올바른 방향성은 굉장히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하나는 경쟁에서 좋은 성적을 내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들을 실망시키지 않는 것입니다. 어, 지금의 상황을 보면 이미 흥국생명은 제가 말씀드렸던 두 번째 방향성, 그 팬 여러분들을 실망시키지 않는 것과는 멀어져 가는 느낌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성적을 개선하는 것이 당장 가능할지도 의문인 상황입니다.
위에서 감독을 해임하는 경우는 있잖아요. 너무 최하위에 머물러 있거나 연패가 너무 길어지게 되면은 분위기 쇄신을 이유로 감독을 좀 바꾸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당황스러운 일일 수밖에 없는 게 왜 계속 상위권을 유지하고 어떻게 보면은 김연경이라는 믿고 쓸 수 있는 선수가 있는 상황에서의 잘 나가는 팀의 감독을 사임을 했다는 거는 조금 어떻게 보면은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는데, 흥국생명은 지에스 칼텍스 경기 이후에 김기중 감독을 선임한다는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박미희 감독이 있을 당시에 코치로도 활약했고 최근까지 선명여고에서 이제 감독직을 하셨던 분인데, 하지만은 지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경기에서는 원만하게 계약이 해결되지 않아서 그때는 김대경 코치가 임시 지휘봉을 잡았는데, 그때 현장을 다녀왔던 희수 씨는 그때 좀 분위기가 어땠나요?
김대경 코치 같은 경우도 스스로도 굉장히 당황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정해져 있는 뭐 본인이 예상했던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인터뷰실에 들어와서 취재진과 얘기를 나눌 때도 좀 최대한 말을 좀 아끼시는 모습이었고, 그러면서도 또 경기가 끝난 뒤에는 어 지금 코칭 스태프들도 어떤 면에서는 일종의 피해자라고 생각한다라는 말을 하시면서 지금 구단 내부의 상황이 사실은 그렇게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지 못하구나라는 것을 취재진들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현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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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성 씨는 좀 이런, 이 상황을 또 어떻게 보셨을까요?
김기중 감독이 부임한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사실 권순찬 감독이 이번 시즌 전에 비시즌부터 흥국생명이 좀 빠른 배구를 입히기 위해서 고전도 많았지만 많이 노력을 해오면서 지금의 흥국생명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김기중 감독이 새롭게 오면은 만약에 똑같이 빠른 배구를 한다 해도 그 안에서 조금의 디테일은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선수들은 이제 권순찬 감독의 빠른 배구에 적응해서 이 위를 달리고 있는데 시즌 도중 다시 이제 김기중 감독의 배구에도 적응을 해야 된다면 이거는 시즌 중이 아니라 비시즌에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시즌에 갑자기 새로운 배구에 적응을 한다 그러면 그 피해는 선수들이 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상황이 발달하게 된 근본적인 이유라고 할 수 있으면 로테이션이잖아요. 몇몇 분들께서 김연경과 옐레나가 전위에 함께 있는 것이 아닌 전위와 후위에 함께 있어서 조금 더 한층 더 공격력을 극대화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었지만은 이제 상대 감독님들이나 지휘자분들께서는 좀 의견이 다르더라고요. 제가 직접 흥국생명과 지에스칼텍스 경기를 다녀왔을 때 경기 끝나고 차성현 감독님께 물어봤더니 차성현 감독님께서는 아무래도 지에스칼텍스가 높이가 낮은 팀이기도 하지만은 김연경과 옐레나라는 공격수가 함께 있을 때의 높이적 부담감은 정말 상당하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때 함께 계셨던 그 당시에 이영수 감독 대행께서는 그렇게 돌아갔을 때 승리도 많이 챙길 수 있었고, 김연경이 자리했을 때 외인의, 상대 외인의 공격을 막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앞에서 공격을 때릴 수 있다는 큰 강점이 있었기 때문에 본인들도 여러 로테이션을 사용을 했지만은 많은 시행착오 끝에 그 로테이션이 가장 좋았다는 얘기를 좀 많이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솔직히 보면 어떻게 보면 제일 힘들 거는 선수들의 좀 상황이잖아요. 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 끝나고 나서 좀 선수들의 분위기나 좀 그때 당시 상황은 좀 어땠을까요?
네, 먼저 경기가 끝나고 나서 이제 순 선수 인터뷰로는 옐레나 선수랑 김해란 선수, 김다은 선수가 인터뷰실에 들어왔습니다.
음. 음.
아무래도 옐레나 선수는 외국인 선수이기 때문에 현 상황에 대해서 백 퍼센트 이해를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았어요.
음.
하지만 팀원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바로 옆에서 보기 때문에 굉장히 당황스러워하고, 그러면서도 또 이런 상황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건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당일 경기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김해란 선수 같은 경우는 김연경 선수가 당일에 이제 장염으로 인해 컨디션 난조로 결장을 하면서 코트 위에서 가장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는 선수였는데, 김해란 선수 본인의 어떤 표정이나 하는 이야기에서 아무리 베테랑이어도 지금 상황이 굉장히 견디기 힘든 상황이라는 것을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음.
그런 거를 표현함에 있어서도 좀 여과 없이 본인의 생각을 많이 드러내는 모습이었고, 김다은 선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위축이 된 모습이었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장에서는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취재진과의 인터뷰에서도 지금 같은 상황에서 팀원들을 위해서 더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는 좀 의젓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선수들이 흔들리고 있지만 그러면서도 본인들이 해야 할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좀 느낄 수 있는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독의 고유 권한으로 여겨진 부분이 많았는데 시대가 바뀌면서 이제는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 군영 운영자와 소비자의 목소리가 커졌을 뿐만 아니라 팬들의 이야기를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이 됐는데요. 좀 달라진 상황 속에서 현명한 교집합을 만들어야 했는데 흥국생명은 그 현명한 교집합을 찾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주위뿐만 아니라 모두의 공감을 얻지 못해 이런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한 것 같은데요. 좀 하루빨리 이 사태가 수습됐으면 좋겠습니다.